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균입니다. 오늘 날짜가 이렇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하루 휴가를 받아서 어떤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드라이브를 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제가 오늘은 운전대에 앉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휴가 느낌이 나야 되니까 인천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인천에 송도도 있고 해수욕장도 있고 시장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하루 동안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보고 듣고 씹고 뜯고 시리고 피나는 잇몸병. <laughs> 오늘 그래서 제가 이름을 한번 지어봤는데요. 상균이의 드라이브이로그, 좀 길죠? 드라이브이로그 이고요. 드라이브를 하면서 VLOG 형태로 한번 오늘 하루를 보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안전벨트를 매고 가면 되나요? 목적지 설정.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손 찍어주세요. 됐어. 네. 어떡해. 사방에서 저를 쪼여옵니다. 나는 어떡해. 어떡하지? 오늘 촬영 취소할까요? 자, 그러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나요? 지금 출발한 지 1분 정도 됐는데 조금 무섭습니다. 비싸 보이는 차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돼요. 빨리 강남을 빠져나가고 싶습니다. 사실 어렸을 때는 아, 맨날 운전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 생각했는데 그게 또 아닌 것 같아요.
아, 벌써 여기가 한남동인데 벌써부터 막힙니다. 낄게요. 낄게요. 가고 싶어요. 자, 이제 곧 경인고속 입구로 들어갑니다. 다들 어딘지 아시죠? 인천 갈 때 가는 데입니다. 손이요? 그럼요, 진짜 풀렸죠. 고파요, 너무 고파요. 빨리 신포시장에 가서, 거기 신포 오리만두 그건가? 그 신포예요? 우와, 신포라서 혹시나 했는데 진짜구나. 자, 인천이 나옵니다. 인천. 아, 제가 이번 설에 집에 내려왔다 왔잖아요. 제가 처음으로 아빠 옆에서 아빠 차로 운전을 해봤는데 근데 잘한다고 칭찬받았어요. 제가 아빠 옆에서 운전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자, 12km 가야 되니까 1차선으로 가보겠습니다. 1차선은 추월 차선입니다. 그래서 정속 주행을 하면 안 돼요. 빨리 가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시장 분위기가 나기 시작해요. 시장 냄새도 나고요. 아, 냄새는 아직 안 나지만 주차장을 찾아야 됩니다. 시장에 오면. 댕댕 댕댕스. 어디로 가야 되지? 오케이, 여러분들 이제 주차를. Time to parking. 정말 고난이도입니다. You can do it.
이제 한 번에 집어넣는 거 할게요. 그런 게 없나? 오, 신포 육행시 즉석으로 해보겠습니다. 빨리 주세요.
신, 포,
신난다. 포기란 없다.
국,
국수도 먹고 제사도 지내고 시작해볼까?
제, 시, 장.
장내 입장. <laughs> 쿠키 완성. 전도 많네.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까요? 김치말이 국수다. 제가 볼 땐 여긴 김치가 맛있는 집이에요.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우와, 이거 뭐야? 물김치인데 엄청 먹음직스러워요. 보통 김치가 맵진 않은데 이건 매콤하게 맛있어요. 처음 보는 김치예요. 수제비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수제비, 저기도 수제비. 메밀이 진짜 몸에 좋대요. 그래서 저는 평양냉면만 먹습니다. 메밀이 많이 들어갔네요. 자, 4그릇, 5그릇 먹었습니다. 상균이와 떠난 여행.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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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잘한다 너. 우와. 우와, 몇 번 한 거야? 하나, 둘, 셋, 넷. 진짜 많이 한다. 와, 잘한다. <laughs> 안녕. 아, 요즘 어린이들 축구 진짜 잘합니다. 상균이와 떠난 여행. 이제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출발할 건데요. 자, 해가 저물고 있습니다. 바닷가를 이쁘게 담아야 되는데. 자, 을왕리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이 view를 진짜 좋아해요. 해안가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서 봐봐요. 진짜 예뻐요. 짝꿍을 쓰겠습니다. 아니다! 보이시나요? <laughs> 뭐라 쓴 거야? 짝꿍입니다, 짝꿍. 오, 이쁘다. 전 순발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절대 젖지 않습니다.
난 늘 엇갈리는 거야. 걸음은 한 발짝 느려.
상균이와 떠난 여행. 아? 어떻게 이름이 타가다 돼 있을 거지? 월미도 월픽스겠구나. 핵맛있어요. 요.